곽규택 의원님이십니다. 자리에 안 계십니까? 의사진행 발언을 나경원 의원님께 드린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. 의사진행 발언은 진술인의 진술이 끝난 뒤에 신청하라고 했습니다. 만약에 신청하신다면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. 제가 정회를 한 것이 여러분들 국민의힘 소속 위원님들께서 소란 행위를 계속하고 쿠팡에 대한 진술 청취, 증인의 증언 청취를 방해를 했기 때문에 회의 진행이 불가능해서 제가 잠시 중지를 한 것입니다. 송석준 의원님, 계속 고함을 지르는 방식으로 이 국감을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. 좀 이따가 계속 그렇게 하실 거면 제가 미리 경고합니다. 퇴장 명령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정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미 김용민 의원님은 본인의 다음 보충 질의 시간까지 차감을 신청하고 하는 건데 가급적 진술인의 진술이 그 몇 초 내에는 다 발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진술인이 굳이 나오셔서 증인 또는 참고인으로 협조해 주시는 경우에는 그 발언이 우리 위원님들뿐만 아니라 국민들께도 전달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해당 위원님의 질의 시간이 끝나더라도 그것과는 무관하게 좀 더 말씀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기회를 두고 있습니다. 자, 네. 그렇게 해드린 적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속기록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곽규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 질의 시간은 7분으로 하겠습니다.